싼 송이버섯으로 감칠맛과 건강까지 더한 업그레이드. 이숙의 더 좋은 송이버섯 육수 한 끼.
장 보고 재료 다듬고 끓이고 이젠 그럴 필요 없이 요 한 알로 끝! 요 귀한 송이버섯까지 들어가서 맛도 건강에도 끝내줍니다.
서른여덟 가지 배합 원료로 국내산 꽃게, 새우, 홍합, 대파, 양파 등 총 이십여 가지 자연 원료로 더 깊고 진한 맛을 제대로, 값비싸고 귀한 금송이, 송이버섯을 더해 건강까지 챙기는 육수 한 끼. 인공적인 맛과 성분 NO! 인공향료, 보존료, 착색료, 엠에스지 무첨가. 일일이 볶아낸 백 퍼센트 자연 원물. 그대로 갈아서 건조, 압축한 고체형 육수. 해물 야채 육수로 어묵국도 칼국수도 진한 맛. 해물 된장찌개도 오케이. 진한 김치찌개도 편하게.